안녕하세요. 예, 씨엠 싼타페 백미러를 쉽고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번 잘 보시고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씨엠 싼타페 백미러는 아주 간단합니다. 예, 저는 이렇게 두 개의 예, 공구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그 제낄 수 있는 레바테 같은 거 한 개 하고요. 이렇게 스패너만 있으면은 예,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산타페 맞죠? 씨엠 싼타페 맞습니다. 자, 지금 그 요 부분, 예, 백미러 이 부분을 한번 뜯어 볼 건데 어떤 식으로 그 구조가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이렇게 안에 보시면 삼각 카바가 들어가서요. 카바, 삼각 카바 이거를 예, 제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그 도장면이 있는 이쪽에 제치지 마시고 이쪽 편에 제쳐 주세요. 저 도장면이 있는 쪽에는 기스가 날 수 있어요. 자, 이거를 집어넣어 가지고 제쳐 주시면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예, 빠져나오면 그 그냥 작업하셔도 되는데요. 좀 작업하기가 좀 불편하다, 뭐 나는 이런 거 걸리적거리는 거 싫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렇게 잭을 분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리해서 잘 챙겨 놓으시고요. 그 다음 보시면 이렇게 그 너트가 세 개가 조립이 되어 있어요. 요 세 개만 풀어 주시면 간단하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좀 전에 준비했었던 이 스패너 있죠? 이걸로 한번 풀어 볼게요. 자, 스패너로 간단하게 풀 수가 있으니까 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잭은 예, 제일 마지막에 예, 잭을 분리해 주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이렇게 너트를 다 풀었을 때 갑자기 백미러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박살이 나겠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혹시나 싶은 마음에 이렇게 잭을 제일 마지막에 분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풀어 보도록 할게요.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예, 풀어 주세요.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 주겠습니다. 자, 한 두 번 정도 돌리니까 이렇게 쉽게 돌아가요. 너트 안 빠뜨리게 잘 잡으세요. 자, 잘못하면 이 안쪽으로 빠지면 예, 도어 트립을 다시 뜯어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있어요. 자, 요걸 챙겨 놓고 또 다음 거 풀어 보겠습니다.
자, 푸는 방법은 똑같아요. 예, 그냥 시계 반대 방향으로 그냥 돌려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풀립니다. 자, 두 번째 너트도 풀었어요. 자, 세 번째 너트, 자, 대망의 세 번째 너트. 아, 간단합니다. 진짜. 예, 쉬워요. 참 쉬워요. 자, 자, 세 개 다 풀어주셨다면, 자, 이제는 잭을, 예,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잭이 빠졌죠? 밖에서 살짝 당기시면 백미러가 빠질 겁니다. 백미러를 잡은 채로 살짝 살짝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빠졌죠? 지금 이 백미러 탈거 방법은 진짜 간단해요. 간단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에 유용한 자동차 상식으로 예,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폐차맨.